천오백이십오 년 이월 충주에서 한 팔십오 세 노인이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정은 부의조차 내리지 않았어요. 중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산군은 이미 폐위된 사람이고 그의 후궁은 부인과는 차이가 있다. 따로 부의를 내릴 것이 없다. 십사 세에 왕의 후궁이 되어 삼 년을 살고 십칠 세에 폐출되어 육십팔 년을 혼자 버텼던 여인, 단종의 후궁, 숙의 김씨 상산 김씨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긴 침묵의 세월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천사백사십 년, 한 소녀가 태어났습니다. 상산 김씨 가문의 딸이었어요. 아버지는 김사우, 중천원 동지사를 지낸 양반이었죠. 어머니는 우정을 지낸 이인손의 딸이었습니다. 명문가 양반 교수로 자란 그녀는 평범한 삶을 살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십사 세가 되던 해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왕실의 간택에 참여하게 된 거죠. 당시 조선은 혼란스러운 시기였어요. 천사백오십 년 세종대왕이 승하했고 문종이 즉위했지만 재위 이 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천사백오십이 년 십이 세의 단종이 왕위에 올랐죠. 궁궐 내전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단종의 어머니 현덕왕후는 단종을 낳고 사흘 만에 산후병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천사백사십일 년 칠월 이십삼 일 단종이 태어난 지 불과 삼 일 만의 일이었죠. 문종은 너무나 슬펐습니다. 세자빈을 잃은 슬픔이 컸던 거예요. 재혼하지 않았습니다. 천사백사십육 년에는 세종의 왕비 소헌왕후마저 승하했어요. 내전에는 정실 왕비가 없는 상태가 팔 년째 계속되고 있었죠. 비록 혜빈 양씨가 단종을 키웠지만 후궁은 왕비의 역할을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조선의 법도상 내전을 주관할 왕비가 필요했던 거예요. 천사백오십사 년 일월 일일 수양대군이 움직였습니다. 양녕대군, 효령대군, 좌의정 정인지, 우의정 정창손과 함께 단종에게 아뢰었어요. 전하, 왕비를 맞이하셔야 합니다. 단종은 당시 불과 십삼 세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지만 주변엔 믿을 사람이 많지 않았죠. 아버지 문종은 재위 이 년 만에 승하했고 단종은 국상을 치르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아버지의 상중에 어찌 혼례를 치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수양대군이 다시 아뢰었습니다. 전하, 종묘 사직을 위해서라도 왕비를 맞이하셔야 합니다. 조정의 압력이 컸어요. 단종은 결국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서둘렀을까요? 표면적으로는 내전을 주관할 왕비가 필요했기 때문이지만 실제로는 수양대군의 계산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종에게 왕비와 후궁을 들여 왕실 혈통을 잇게 하면 단종의 왕위가 더 공고해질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단종이 어린 왕비와 후궁들에게 의지하게 만들어 권력을 장악하기 쉽게 만들려는 의도도 있었을 거예요. 역사는 결국 후자로 흘러갔죠. 일월 팔일 창덕궁에서 간택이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수많은 처녀들이 모였어요. 간택은 세 단계로 진행되었습니다.
초간택, 재간택, 삼간택. 초간택에서 수십 명이 선발되었고 재간택에서 열 명 안팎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간택, 세 명의 소녀가 남았어요. 풍저창 부사 송현수의 딸, 중천원 동지사 김사우의 딸, 사정 권한의 딸이었습니다. 세 소녀는 모두 십사 세. 같은 또래였죠. 긴장된 침묵이 흘렀습니다. 수양대군, 양녕대군, 효령대군, 혜빈 양씨까지 모두 참석했어요. 그들은 세 소녀를 번갈아 보며 신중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정이 내려졌어요. 송현수의 딸이 왕비로 간택되었습니다. 훗날의 정순왕후 송씨였죠. 나머지 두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권한의 딸은 숙의 권씨가 되었고 김사우의 딸은 숙의 김씨가 되었습니다. 당시엔 왕비 간택과 동시에 후궁도 함께 선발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왕실의 혈통을 잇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이죠. 숙의는 후궁의 품계 중 상위에 속하는 직위였습니다. 정일품 빈, 종일품 귀인, 정이품 소의, 종이품 숙의, 정삼품 소용 순서였죠. 일월 이십이일, 십사 세 김씨는 숙의로 책봉되었습니다. 왕의 후궁이 된 거예요. 이틀 후인 일월 이십사일, 김씨는 정순왕후 송씨, 숙의 권씨와 함께 궁궐에 입궁했습니다. 그날 김씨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왕의 후궁이 된다는 건 영광이었지만 동시에 자유를 잃는 일이기도 했죠. 십사 세 소녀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족과 헤어져야 했고 궁궐이라는 거대한 감옥 안에서 평생을 살아야 했어요. 하지만 당시 조선 사회에서 왕실 간택은 최고의 영광이었습니다. 가문의 자랑이었죠. 김씨의 아버지 김사우도 자랑스러웠을 거예요. 딸이 왕의 후궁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영광이 얼마나 오래 갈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궁궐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순왕후 송씨는 왕비로서 내전을 주관했고 숙의 김씨와 숙의 권씨는 후궁으로 단종을 모셨어요. 세 여인 모두 십사 세. 같은 또래였죠. 기록에 따르면 김씨는 입궁 후병을 앓았다고 해요. 환경이 바뀌면서 몸이 약해진 거죠. 단종은 김씨가 편히 쉴 수 있도록 수강궁의 사저로 거처를 옮기게 했습니다. 어린 왕의 배려였어요. 단종은 김씨보다 한 살 어렸습니다. 십삼 세와 십사 세. 두 사람 모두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했죠. 정순왕후도 십사 세, 숙의 권씨도 십사 세. 궁궐엔 또래 소녀들이 모여 있었어요. 궁궐에서의 생활은 평화로웠습니다. 정순왕후와 두 숙의는 같은 또래였기 때문에 함께 어울리기도 했어요. 봄이 왔고 여름이 왔습니다. 김 씨는 궁녀들과 함께 궁궐 정원을 산책하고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죠. 이 시기 김 씨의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조용히 후궁의 본분을 지키며 살았던 것으로 보여요. 단종은 어린 왕이었지만 신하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영의정 황보인, 좌의정 김종서 등 원로 대신들이 조정을 이끌었죠. 하지만 그 이면에선 수양대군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죠. 김 씨는 궁궐 안에서 그런 분위기를 느꼈을까요? 아마 제대로 알 수 없었을 거예요. 십사 세 소녀가 정치의 흐름을 읽기엔 너무 어린 나이였으니까요. 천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궁궐에 비상이 걸렸어요. 수양대군이 군사를 이끌고 움직였습니다. 먼저 좌의정 김종서의 집을 급습했어요. 김종서는 육십사 세의 노신이었죠. 수양대군은 직접 철퇴로 김종서를 살해했습니다. 이어서 황보인, 조극관, 이양 등 단종을 보필하던 대신들을 차례로 제거했어요. 궁궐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거나 유배되었어요. 김 씨는 궁궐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제대로 알 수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분위기는 느낄 수 있었겠죠. 단종은 더 이상 권력이 없는 허수아비 왕이 되었습니다. 수양대군이 모든 권력을 장악했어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자리를 자신의 사람들로 채웠습니다. 조정은 완전히 수양대군의 손안에 들어갔죠. 천사백오십오 년 유월 십일일 단종은 수양대군에게 왕위를 넘겨야 했습니다. 세조가 즉위한 거예요. 단종은 상왕이 되었고 수강궁으로 옮겨갔습니다. 김 씨는 어떤 심경이었을까요? 삼 년을 함께 보낸 남편이 왕위를 빼앗긴 거예요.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그 충격은 컸을 겁니다. 정순왕후도 마찬가지였죠. 왕비에서 상왕비로 격이 낮아졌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백오십육 년 유월 단종 복위 운동이 일어났어요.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등 여섯 명의 신하가 단종을 다시 왕위에 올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김질의 밀고로 발각되었어요. 세조는 가혹하게 처벌했습니다. 여섯 신하는 능지처 참당했고 그들의 가족은 노비로 전락했죠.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등되었습니다. 왕에서 군으로 격이 낮아진 거예요. 그리고 영월로 유배되었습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유월 단종은 궁궐을 떠나야 했어요. 김 씨는 그날 단종을 마지막으로 봤을 겁니다. 삼 년을 함께 보낸 남편이 떠나는 모습을요. 천사백오십칠 년 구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세조의 친동생 금성대군이 단종 복위를 꾀했다가 발각된 거예요. 이보흠과 함께 거사를 계획했지만 관노의 밀고로 들통났습니다. 세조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친동생마저 자신을 배신한 거니까요. 조정 대신들은 일제히 상소를 올렸어요. 영의정 정인지, 좌의정 정창손, 이조판서 한명회, 좌찬성 신숙주 등이 아뢰었습니다. 금성대군과 노산군을 모두 처치하소서. 세조는 며칠간 망설였다고 해요. 실록에는 대신들의 주청이 계속되어 부득이 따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조가 먼저 명령한 게 아니라 신하들의 압력에 못 이겨 따랐다는 거죠. 하지만 이건 세조 정권이 남긴 기록이기 때문에 편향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시월 이십일일 금부도사 왕방연이 사약을 들고 영월로 갔습니다. 단종은 사약을 거부했다고 해요. 결국 활줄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기록도 있고 누군가에게 목 졸려 죽었다는 야사도 있습니다. 십칠 세의 짧은 생애였죠. 단종이 사사되자 김씨는 사가로 폐출되었습니다. 왕의 후궁에서 하루아침에 평민이 된 거예요. 십칠 세 소녀는 궁궐 밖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삼 년을 보낸 궁궐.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떠나야 했죠. 어디로 갔을까요? 아마 아버지 김사후의 집으로 돌아갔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그녀는 왕실과 관계를 맺었던 사람. 평범한 삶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재혼도 할 수 없었어요. 한 번 왕의 여인이 된 사람은 다시 다른 남자와 혼인할 수 없었으니까요. 조선의 법도상 왕의 후궁은 평생 재가할 수 없었습니다. 설령 폐출되었다 하더라도요. 그렇다면 김씨는 어떻게 살아야 했을까요? 아버지 집에 얹어 사는 신세가 되었을 거예요. 십칠 세부터 평생을 혼자 살아야 했던 겁니다. 같은 후궁이었던 숙의 권씨는 더 비극적인 운명을 맞았습니다. 권씨의 아버지 권한은 사육신과 함께 단종 복위를 꾀하다 발각되었어요. 능지처참을 당했습니다. 역적의 딸이 된 권씨는 노비로 전락했죠. 모든 가산이 몰수되었고 권씨는 도승지 조성문의 집에 배속되었습니다. 왕의 후궁에서 신하의 노비로 상상할 수 없는 추락이었어요. 권씨는 나중에 노비에서 방면되었지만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진천에서 홀로 살며 팔십 세가 넘어서야 조정의 구휼을 받았어요. 천오백십구 년 중종 십사 년 충청도 관찰사가 상소를 올렸습니다. 진천에 사는 노산군의 후궁 권씨가 매우 곤궁하게 살고 있사오니 부휼해 주소서. 중종은 윤허했습니다. 그리고 정원이 아뢰었어요. 듣건대 경성 안에도 노산군 후궁 김씨가 있다고 합니다. 금년 팔십 세가 지났으니 권씨의 예에 따라 구휼하도록 하소서. 김씨는 권씨와 달리 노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아버지 김사후가 달랐기 때문이에요. 김사후는 계유정난 때 수양대군을 도운 공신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이 권력을 장악할 때 함께했던 거죠. 그래서 세조 정권에서도 계속 관직을 이어갔어요. 여러 대신들이 김사후를 탄핵했습니다. 단종의 후궁 아버지가 어찌 조정에 있을 수 있습니까? 하지만 세조는 탄핵을 윤허하지 않았습니다. 김사후는 공신이다. 그를 문책할 수 없다. 김사후는 천사백육십사 년까지 관직을 지내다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김씨는 노비는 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편하게 산 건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죽은 후 김씨는 완전히 혼자가 되었죠. 천사백육십사 년 아버지 김사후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씨는 이십사 세였어요. 완전히 혼자가 된 겁니다. 그 후 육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김씨의 이름은 어떤 기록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승정원일기에도, 그 어떤 문서에도요. 폐출된 임금의 후궁, 아무도 찾지 않는 이름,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존재. 그렇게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천사백육십팔 년 세조가 승하하고 예종이 즉위했어요. 하지만 예종마저 일 년 이 개월 만에 요절했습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성종이 왕위에 올랐죠. 김씨는 이십구 세였어요. 여전히 혼자였습니다. 삼십 년이 지나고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천사백구십사 년 성종이 승하하고 연산군이 즉위했어요. 김씨는 오십사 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연산군은 폭정을 일삼다 천오백육 년 중종반정으로 쫓겨났죠. 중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오십 년이 지나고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단종이 죽은 지 육십 년이 넘는 세월이었어요. 김씨는 이제 팔십 세가 넘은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김씨는 그 긴 세월을 어떻게 보냈을까요? 기록이 없기 때문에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서울 어딘가에서 소박하게 살았을 거예요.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있었다면 그걸로 생활했을 테고, 그게 아니라면 친척들의 도움을 받았을 겁니다. 자식도 없었습니다. 단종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가질 만큼 오래 함께하지 못했으니까요. 혼자였어요. 평생을요. 재혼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왕의 후궁이었던 사람은 재가할 수 없었으니까요. 설령 폐출되었다 하더라도 한번 왕실과 관계를 맺은 여인은 평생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육십 년을 버텼어요. 아무도 찾지 않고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세월을요. 천오백십구 년 중종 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기록에 김씨의 이름이 다시 등장합니다. 육십 년 만의 일이었어요. 충청도 관찰사가 상소를 올렸습니다. 진천에 사는 노산군의 후궁 권씨가 매우 곤궁하게 살고 있사오니 부율해 주소서. 중종은 윤허했습니다. 그러자 정원이 아뢰었어요. 듣건대 경성 안에도 노산군 후궁 김씨가 있다고 합니다. 금년 팔십 세가 지났으니 권씨의 예에 따라 구휼하도록 하소서. 김씨는 팔십 세가 넘도록 살아있었던 거예요. 서울 어딘가에서 혼자 버티며 살아온 겁니다. 중종은 고민했습니다. 서울에 사는 자에게도 구휼을 해야 하는가? 신하들의 의견이 갈렸어요. 전광필과 신용개는 찬성했습니다. 당상관의 지도 칠십 세가 지나면 오히려 물품을 보내는데 하물며 이 사람이겠습니까? 팔십 세가 넘은 노인입니다. 하지만 김응기는 반대했죠. 서울에 거주하는 김씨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지방에 사는 권씨와는 사정이 다릅니다. 중종은 잠시 생각하다 결정했습니다. 후하게 하는 것이 낫다. 그렇게 조정에서는 해마다 쌀과 소금 등의 물건을 내려주기 시작했어요. 팔십 세가 넘은 노인이라는 점에서 은혜를 베푼 거죠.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조정에서 김씨를 기억한 겁니다. 김씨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외가인 광주의 이씨 일가의 이학을 양자로 삼았어요. 이학은 천사백팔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김씨가 사십구 세쯤 되었을 때였죠. 이학은 양어머니를 잘 모셨던 것 같아요. 김씨의 말년을 돌보고 장례까지 치렀으니까요. 이학은 천오백사십칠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씨가 죽고 이십이 년 후였죠. 천오백이십오 년 중종 이십 년 이월. 김씨가 충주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팔십오 세 정도의 나이였어요. 언제 충주로 옮겨갔는지는 기록에 없습니다. 아마도 말년에 충주에 사는 친척이나 양자에게 의지했던 것 같아요. 혼자 서울에서 살다가 몸이 약해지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을 겁니다. 예조가 중종에게 물었습니다. 김씨가 생존했을 때에도 해마다 쌀과 소금을 내렸었고 노산군 부인 송씨가 졸고하였을 적에는 부의를 내렸사오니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순왕후 송씨는 천오백이십일 년에 세상을 떠났어요. 팔십이 세의 나이로 평생을 단종만을 그리워하며 살다 간 여인이었죠. 정순왕후가 죽었을 때는 부의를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후궁이었던 김씨에게도 부의를 내려야 하는 게 아닐까요? 중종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해마다 물품을 내린 일은 김정 등 젊은 신하들이 거의 했기 때문에 한 일이다. 하지만 노산군은 이미 폐위된 사람이고 그의 후궁은 부인과는 차이가 있다. 따로 부의를 내릴 것이 없다. 정순왕후는 왕비였기 때문에 부의를 받았지만 후궁인 김씨는 받을 수 없다는 거였어요. 그렇게 김씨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의도 없이요. 장례를 치른 사람은 양자 이학이었을 거예요. 김씨의 묘가 어디에 있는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충주 어딘가에 소박하게 묻혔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김씨를 기억할 수 있는 건 중종실록 덕분입니다. 중종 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의 기록, 중종 이십 년 이월 십일일의 기록. 이 두 기록이 없었다면 후에 김씨는 완전히 잊혀졌을 거예요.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 속에서 수많은 후궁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름조차 전해지지 않아요. 기록되지 않은 여인들, 잊혀진 이름들. 김 씨는 그래도 실록에 두 번 이름이 올랐습니다. 팔십 세에 구휼받을 때, 팔십오 세에 죽었을 때. 그것만으로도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단종의 여인들은 모두 비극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정순왕후 송씨는 평생 단종을 그리워하며 팔십이 세까지 살았어요. 재혼하지 않고 단종만을 생각하며 육십 년 넘는 세월을 보냈죠. 수의 권씨는 노비로 전락했다가 나중에 방면되었지만 곤궁하게 살았습니다. 진천에서 가난하게 살다가 팔십 세가 넘어서야 조정의 구휼을 받았어요. 숙의 김씨는 사가로 폐출되어 육십팔 년을 혼자 버텼습니다. 서울 어딘가에서 조용히 살다가 팔십 세에 구휼을 받고 팔십오 세에 세상을 떠났죠. 세 여인 모두 단종이 사사된 후에도 수십 년을 더 살았어요. 살아남은 자의 고통이었습니다. 죽은 자는 편하지만 살아있는 자는 기억해야 하니까요. 단종을, 그 시절을, 모든 것을요. 십사 세에 후궁이 되어 삼 년을 살고 십칠 세에 폐출되어 육십팔 년을 혼자 버텼던 여인. 팔십 세가 되어서야 조정에서 처음으로 기억했지만 죽을 때는 부의조차 받지 못했던 여인. 단종 폐위라는 역사적 사건 속에서 여성들이 겪어야 했던 가혹한 운명. 왕이 여인이라는 이유만으로 평생을 그림자 속에서 살아야 했던 사람들. 그 속에서 김씨는 묵묵히 자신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아도, 아무도 찾지 않아도요. 중종실록 두 줄의 기록만이 그녀의 존재를 증명합니다. 지금까지 단종의 후궁, 숙의 김씨 상산 김씨의 이야기였습니다.